오! 확실히 상진님은 파워가 있어요.
아, 피지컬. 그래서 등치도 크지 않습니까?
<laughs> 야, 볼속이 저랑 거의 비슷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솔직한임군입니다. 임군을 이겨라. 오늘은 고향이었던 퍼펙트 볼링장에 나와 있는데요. 게스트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안상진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안동 퍼펙트 볼링장에서 상주하고 있는 안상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우, 클럽 이름이 볼링 몬스터예요. 어우, 괴물이신가요?
<laughs> 술로 <laughs> 인해서 몬스터라는 명이 붙어서 지금.
<laughs> 아, 제가 오랜만에 퍼펙트에 왔는데 하우스 패턴이 약간 아마추어 대회 패턴이라고 들었어요.
좀 까다롭습니다, 많이.
네, 연습을 했는데 너무 어려워요.
저도 어렵.
빼면 튕기고 안쪽 놓으면 찍 밀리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열심히 쳐서 140은 면하게 하는 걸로 <laughs> 합의를 하고 와서 지금 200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각오를 말씀해 주시죠.
볼링몬스터라는 이름을 홍보를 하러 나왔기 때문에 창피만 안 당하는 걸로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연습 때 치신 거 보니까 너무 잘 치세요.
운이 좋았습니다.
<laughs> 그 부분 본경기에도 보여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선후공 결정해 주시죠.
저는 후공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네.
아, 더 뺐어야 되는데, 네, 덜 나갔죠.
까비. 조금, 네.
덜 나가면 이렇게 됩니다. 찌.
<laughs> 저도 한번.
<laughs> 아, 저 차례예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국카바. 아, 나이스.
오, 사이드 놓자마자 그냥 풀려버리는 거야.
야, 근데도 커버를 기가 막히게 하시니까.
네. 와, 사이드는 그냥 벽이에요. 저기를 이용해서 쳐야 되는데, 아, 덜 뽑혔어요.
오.
연습 때는 굉장히 뽑아서 치시던데, 시작과 동시에 다른 라인을.
<laughs> 아, 이게 저기를 너무 좋아하는 편이라 저렇게 매번 치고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나이스.
어우, 방금도 살짝 덜 나갔어요.
아닙니다. 너무한 장땡이기 때문에.
네, 네, 맞아요.
<laughs>
근데 제가 힘을 약간 뺐어가지고 다행히 들어와줬네요.
아, 이번엔 볼을 흘렸습니다.
아, 네, 안 걸리셨군요.
네, 흘렸습니다.
어우, 코스는 좋았거든요. 아, 저기서 이제 튕기겠다 하는데 갑자기 찍 나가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 이 손가락이 문제입니다, 지금.
아, 못 구하셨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까비. 확실히 상진님은 파워가 있어요.
아, 피지컬. 그래서 등치도 크지 않습니까?
<laughs> 야, 볼속이 저랑 거의 비슷해요.
<laughs> 옛날에 엄청 노력을 좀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든 스피드를 좀 내보려고.
네, 맞아요.
two-hand는 또 스피드가 없으면 또 안 된다고 해서.
네, 속도는 비슷한데 회전은 저의 거의 두 배죠. <laughs>
Good shot.
오! 방금은 그냥 거터까지 뽑아보자 이 생각으로 뽑았는데 너무 빨리 일어나더라고요.
와, 라인이 너무, 아이, 너무, 너무 이쁘게 들었습니다.
<laughs> 근데 네, 모터가 좀 안정적이라서 깔끔하게 들어와 주네요.
기가 막혔습니다. 아, 모터를 샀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까 안쪽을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갑자기 또 바깥으로.
오, 임군님 라인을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라고 하기에는 제가 너무, 네.
<laughs> 저는 뭐 안쪽도 좋고 바깥쪽도 지금 좋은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빨리만 안 나가면.
네.
네.
<laughs> Good shot.
또 못 뺐어요.
아, 감사합니다. 쫓아가겠습니다.
<laughs> 방금도 힘을 좀 안쪽 놓을 것 같아서 약간 뺐는데, 더 안쪽에 나가지고 라인이 불확실하니까 긴장을 하게 돼요.
<laughs> 맞습니다.
올라가니까 진짜 생각이 많아져요.
아우, 저보다 긴장 많이 하실까요? <laughs> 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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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긴장입니다, 지금.
저도 지금 같이 긴장을 <laughs> 저도 긴장이 너무 돼서 약간 저도 게스트가 된 기분이에요, 지금.
그러면 제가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laughs> 이럴 때 이기셔야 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요, 저는 도는 줄 알았거든요, 사실.
<laughs> 저도 도는 줄 알았습니다.
야, 옆에서 봤을 때는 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네.
좀 끝에서 힘을 그냥 열심히 줬습니다.
밀었군요.
네. <laughs> 아, 지금도 기가 막혔습니다.
정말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네. <laughs> 화이팅 하겠습니다.
<laughs> 네, 상진님도 오늘 최선을 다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너무 바깥까지 나가지도 않았는데 일어나 버리네요.
네, 확 파네요. 안 팔 줄 알았는데, 와, 확 파네요.
네.
또 내려야 됩니다.
저는 좀 더 나가서 한 1번 정도 맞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와.
와, 놓자마자 큰일 났다라는 생각을 바로 했습니다.
네.
아,
역시 회전이 많으니까. 자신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laughs> 자신 있다고 하셔야죠.
<laughs> 없습니다, 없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laughs> 그래도 도전.
아, 이게 도전.
하드볼도 끝에서 풀려요.
<laughs> 성공할 줄 알았는데 안 됐습니다.
네. 네, 완전 정타에 맞아가지고.
네, 맞습니다.
<laughs> 방금 8텐이 보였잖아요.
아, 보였는데.
제가 걸리지도 않고 그냥 앞으로 찍 밀어버렸어요. 그냥 걸지도 않고.
아, 한번 기회를 주시라 했는데 역시.
네, 그래서 파고들질 못하고 그냥 맞고 8텐이 설 뻔했는데 핀액션으로 또 넘어갈 뻔했어요.
아, 속으로 좋아했는데 안 좋았습니다.
야우, 핀 액션. 7텐이 싹 넘어갔어요.
<laughs> 이게 제일 베스트 샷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되게 잘 던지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딱 던진 순간, 아, 되셨네.
네. <laughs>
<laughs> 6번이 문제예요, 지금.
제가 쳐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긴장이 됩니다.
네. <laughs> 한 수가 많이 안 남았기 때문에 무조건 붙이셔야 돼요, 여기서.
네. 네, 붙여야 됩니다.
이번에는 뽑지 않고 안쪽으로.
네, 안쪽으로 놨습니다.
저 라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걸로 밀고 가셨어야죠.
아, 저는 언저리이기 때문에 네, 왔다 갔다 합니다.
<laughs> 네네. 오! 아까 여기가 돈다고 하셨잖아요.
네.
던져놓고 돌면 안 되는데 <laughs> 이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laughs>
제 구질에는 딱 맞네요, 지금.
아, 큰일 났습니다. 제가 큰일 났습니다. 이제 쳐야 되는데 제가 다 쳐야 되는 거잖아요, 이제.
네.
아, 알겠습니다.
열심히 따라오셔야 됩니다.
열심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ten pin 빠질 줄 알았는데 제가 조금 잘못 걸렸나 봅니다.
아, 네. 아까 ten pin 못 잡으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 또 잡으실 것 같아요.
네. 50대 50으로 변경하겠습니다.
네, <laughs> 50% 확률 도전.
<laughs> 네. 도전! 50 성공.
<laughs> 빈틈이 없는데요?
<laughs> 50 성공입니다, 저거.
아니, 50% 치고는 너무 자신감 있게 잘 던지셨어요.
아, 매번 이제 정기전 할 때마다 문제가 되는 게 이제 ten pin 커버나 뭐 다른 것도 문제지만 저게 좀 더 문제여서.
네. 아, 정기전은 약간 장난치면서 쳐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은 되게 진지하게 치시는 거고.
<laughs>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진짜 최선을 다해서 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잡은 거예요.
네.
우와! 저는 지금 딱 한 가지예요, 생각이. 바깥으로만 빼자.
저는 안쪽인데.
네, 저는 안쪽 놓으면은 찍이에요.
<laughs> 아, 한 번만 안쪽을. <laughs> 기회가 없네요. 한 번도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일단 9프레임 치시고 제가 10프레임 또 첫 번째 오픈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네. 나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화이팅!
<laughs> 네, 화이팅! 오!
아까는 5번이 약간 완벽하셨는데 지금 옮겨갔어요.
네. 네, 옮겨갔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6번이 지금 완벽해졌어요.
아, 이 5번 10. 아니요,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아, 할 수 있습니다.
승부처인데요. 카바 오버예요, 사실. 스플릿만 안 하면 됩니다.
아, 졌네. <laughs>
<laughs> 떨렸어요.
너무, 너무 잘 치셨습니다.
<laughs> 여기도 이렇게 남는군요.
<laughs> 네, 남습니다.
아, 동서울에서도 13 제대로 빡 들어갔는데 7번 서 있을 때가 있거든요.
네. 아, 그럼 어떻게 해결을 한번 하십니까, 이럴 때?
제가 봤을 땐 이게 좀 약간 두꺼웠던 것 같아요. 이러면 저는 한 반칸 정도 내려와요, 바로.
저는 막 내려갑니다.
<laughs> 저는 회전이 없잖아요.
<laughs>
<laughs> 오버가 되었지만 세 방 박으시면 5천원 상품권 가져가실 수 있어요.
네. 오, 또 이러면 또, <laughs> 네, 이러면 또 박아야 됩니다, 또.
<laughs> 눈빛이 달라졌어요. <laughs> 네, 바로 보여주시죠.
네.
아, 약간 흘리신 것 같아요.
야, 좀 잘 친 것 같은데.
그러면은 더 세게 걸렸나 봐요.
네.
그래서 <laughs> 반응이 더 셌나 봅니다.
아, 5,000원.
<laughs> 까비, 까비.
아, 네.
일단 커버하시죠. 마지막은 멋있게 스테이크로 마무리해 주시죠.
알겠습니다.
지금 타이밍 너무 좋았는데요.
네, <laughs> 좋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12번만 치면 되는데.
상품이 끝나버리니까 바로 이제 본인의 샷이 나오는 거예요.
네. 편안해졌습니다. 편안해졌습니다.
네, 임군 238, 상진님 203점으로 임군이 이겼습니다. 네. 아, 오늘 텐션 너무 좋으시고 너무 볼링을 재밌게 치셔가지고 저 촬영하는 내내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유, 다행입니다.
그럼 오늘 소감 한 말씀 말씀해 주시죠.
임군님 신청을 올해 초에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볼링몬스터 홍보하러 나온 건데 조금 더 잘 쳤으면 했는데 임군님이 너무 잘 치셔서 저희 볼링몬스터 많은 회원들 모집하고 있으니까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 장안동 퍼펙트 볼링장에서 상주하는 클럽이고요. 네, 정기전은 언제 하죠?
2, 4주 토요일 3시 30분에 합니다.
이야, 황금 시간에 하시네요.
놀아야지. 놀아야 됩니다, 그런 날은.
<laughs> 바로 3시 반에 볼 치고 내일 일요일이니까 저녁까지 그냥 달리고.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제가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아, 감사합니다.
<laughs>